うん、美味しそうな香りね。あとは最後の仕上げの隠し味。美味しくなりますように。はい、しっかり愛情込めました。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월 2일에 출시될 한정 캐릭터 신년 미사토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お雑煮食べて今年もたくさん成長しましょう。
신년 미사토는 후열에서는 물딜 지원형 마딜 캐릭터입니다. 위치값 698로 수영복 미사토의 뒤, 통상 리노의 앞에 섭니다. 유니온 버스트는 아군 전체의 HP를 지속 회복시키는 버프를 걸고 아군 모든 물딜러의 물궁과 물크, TP 상승을 올려줍니다. 유니온 버스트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丹精込めました。愛情が隠し味。召し上がれ。真心三段重ね。ダメよ。
1스킬은 아군 전체의 물궁과 물크를 올리고 TP까지 회복시켜주는 스킬입니다. 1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2스킬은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하나의 체력을 회복시키고 그 캐릭터를 중심으로 한 일정 범위 내의 아군의 물리 공격력, 물리 크리티컬 데미지, 마법 방어력을 상승시킵니다. 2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笑う門には福あり。笑う門には福あり。
EX 스킬은 마법 공격력을 중 올려줍니다. 5성 달성 시에 대로 강화됩니다. 뉴사토의 행동 패턴은 전투 개시 시 1스킬, 2스킬, 이후 평타, 평타, 1스킬, 2스킬, 평타, 1스킬, 평타, 2스킬, 1스킬 의 사이클로 반복됩니다. 뉴사토는 적당한 힐과 덕지덕지 바른 물딜 버프로 푸코로, 아메스와 맞먹을 정도의 위상을 자랑하는 서포터로 등장합니다. 출시 초창기에 1섭에서는 아메스에 비해 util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평가절하를 많이 당했지만 실제로 까놓고 보니까 뉴사토의 덕지덕지 바른 물딜 버프가 빛을 발하는 상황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아메스를 웃돌 때가 있었죠. 그래서 어차피 아메스 하위 호환일 거라 생각하고 거른 사람들은 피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아메스나 푸코로 같은 아이들과는 경쟁자가 맞아요. 맞지만 수영복 코코로와는 상성이 최고입니다. 수코로와 짝짝꿍 하면서 둘이 같이 상생하는 조합이 유행하기도 하죠. 힐과 반각은 수코로가 책임지고 물딜 버프는 뉴사토가 책임지는 형태로 쌍두 서폿 물딜도 꽤 자주 사용되게 됩니다. 당장 3월 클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번 픽업 때 반드시 뽑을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최근 전장까지 받아서 더욱 날개를 달아서 아직도 현역으로 날뛰고 있는 중입니다. 클랜전을 열심히 하는 키시쿤이라면 반드시 뽑아와야 될 것입니다. 다만 클랜전 전용 서포터의 색깔이 강해서 클전을 열심히 안하는 분이라면 고민의 여지는 있습니다. 아레나에서는 버퍼형 힐러이기 때문에 나올 기회가 거의 없고 다른 PVE에서도 아무래도 아메스가 우선시되기 때문에 뉴사토는 plan B 정도의 우선도입니다.
말하자면 뉴사토는 클랜전 one tool 서포터의 성격이 강하다는 거죠. 다만 그 one tool인 클랜전에서 아주 눈부신 활약을 하니까 뽑으라고 추천하는 겁니다. 그리고 신년 미사토는 서포터 캐릭터인 관계로 일단은 26랭크 노장비까지만 키워줄 것을 추천합니다. 이제 곧 랭크 개편이 들어오긴 하지만 확실하게 들어오고 난 뒤에 올려도 문제없어요. 이상입니다. 이어지는 가차러시에 N 글레어를 전에 비틱했다면 다소 여유가 있겠지만 그렇지 못했다면 뉴사토에게 주어를 조금 많이 써야 할 수도 있을 테죠. 하지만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뽑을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올 2월이 분수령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보도록 해요. 그럼 뿌바!